갈비살은 조금만 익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다 익혀? 고추장찌개인가? 된장찌개?
된장찌개. 맛있어. 찌개가 거의 메인이야.
이거 먹고 이제 디저트로 뭐 마시고 헤어지. 뭐 마셔야지. 아메리카노나.
맛있어요?
와, 대박. 이게 뭐라고?
소갈비살? 환인의 갈비살.
환인의 갈비살.
소갈비인데 왜 이렇게 저렴하지?
아, 인심 좋은 가게가 아닐까? <laughs> 아, 괜찮아.
딱이야. 너 잘했어. 짠. 소리 들었어? 와, 대박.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동영상으로 찍는 거예요?
네.
오.
여기 바로 옆에 떡볶이집 하나 있거든?
어.
그것도 맛있는데.
먹는 게 또 먹는 게 생각나?
그치?
정말 이 지금 찍는 건 우리다.
와우.
너무 재밌어요. 흥하십시오. 이 영상을 보고 청어람에 가게 되었습니다. 나 내일 출근 맞지? 그 생각도 많이 했단 말이야. 이걸 하는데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진짜 쉽지 않구나.
둘 다 노는 거 좋아해서 그래.
어?
<laughs> 형이든 나든 뭔가를 했으면 좋겠어. 그거를 실현시켜줄 수 있는.
너무 동등한 거야. 너도 하루가 짧다고 짧으면 짧은 건데 일만 하기에는 하루가 너무 아깝지만 뭔가 친한 친구랑 이런 걸 한다는 자체가 좋은 거야. 여기는 좀 사람들 많이 왔으면 좋겠다. 아니, 맛이, 맛있는 거 맛있는데 이모, 이모님들이 너무 친절해.
아,
작은 일은 아니다. 큰 일인 거지.
그러니까 우리만의 소확행으로 생각하자. 그치? <laughs>
그래, 그냥 계속 이렇게 이어가면 좋지. 아니야, 아니야.
카페 갈 거야? 집에 갈 거야?
그치. 이거 먹고 이제 디저트로 뭐 마시고 뭐 마셔야지. 아메리카노나. 이제 막잔이야, 막잔.
아,
딱이네. 와, 대박. 우리 이거 막 마지막에 이거 짜내야 되는 거 알지?
뭐 이거 이거 이거?
끝나면서.